안녕하십니까. 건설노무카페 매니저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근로자 신체장애로 근로가 어려운 경우 부당해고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신체장애로 근로가 어렵다는 사실만을 가지고 해고하는 경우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에 반하는 부당해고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의 신체장애가 있었을 때 우리가 해고를 하면 정당한 해고 처분을 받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자면, 첫 번째, 근로자가 신체장애를 입게 된 경위 및 그 사고가 사용자의 귀책 사유 또는 업무상 부상으로 인한 것인지의 여부, 그리고 두 번째, 근로자의 치료기간 및 치료 종결 후 노동능력의 상실의 정도, 그리고 세 번째, 근로자가 사고를 당할 당시 담당하고 있던 업무의 성격과의 내용, 그리고 네 번째, 근로자가 그 잔존 노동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업무의 존부 및 그 내용, 그리고 다섯 번째, 사용자로서도 신체장애를 입은 근로자의 순조로운 직장 복귀를 위하여 담당 업무를 조정하는 등의 배려를 하였는지의 여부, 그리고 여섯 번째, 사용자의 배려에 의하여 새로운 업무를 담당하게 된 근로자의 적응 노력 등 이 여섯 가지에 대한 제반사항들을 판단을 했을 때 부당해고냐 아니면 정당한 해고냐 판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근로자의 신체장애로 정당한 해고 처분을 받기란 쉽지 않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지금까지 근로자 신체장애로 근로가 어려운 경우 부당해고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